안녕하세요. 염찬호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말라기서 4장 3절 말씀을 통해서 히브리어 문법을 익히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문법은 학문이 아니고 그 나라 말을 운용하는 방법론이죠. 그러니까 자꾸 해석을 하다 보면 그렇게 문법이 익혀집니다. 그렇게 해서 언어가 익혀지면 다른 문법 공부할 필요 없죠. 그러나 우리가 이제 그 문법을 그 해석을 함에 있어서 또 이렇게 이제 잘 모르는 거는 문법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그렇게 하면서 자꾸 익히면 언어는 뭐 정복이 될 것 같습니다. 적어도 지금 제가 진행하는 방법으로 자꾸 하다 보면 여러분들도 모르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아마 성경의 전문가가 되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4장 3절 말씀 오디오 성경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ועשותם רשעים, כי יהיו אפר תחת כפות רגליכם, ביום אשר אני עושה, אמר אדוני צבאות.
네, 이런 본문 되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ועשותם רשעים כי יהיו אפר תחת כפות רגליכם ביום אשר אני עושה אמר אדוני צבאות. 이런 본문 되겠습니다. 자, 무슨 내용인지 파싱하면서 내용 파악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동사가 나오면은 첫 번째는 어떤 과정을 거치냐면, 첫 번째 어떤 과정을 거치냐면은 먼저 앞에서 동사와 무관한 머리, 즉 관사 접속사, 관사가 있나 봐야 되는데 그 세 개 중에서 본동사는 베라고 하는 접속사가 있고요. 관사는 없고요. 그 다음에 전치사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동사 무관한 꼬리, 즉 명사의 소유격 어미들이 있어요. 그걸 분리어미라고도 부르는데, 예를 들면 이, 카, 크, 오, 호, 아흐, 누, 캠, 켄, 암햄, 안헨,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여기 보니까 그런 것들이 안 보여요. 그런 거를 동사 무관한 꼬리, 그 다음에 동사 꼬리는 동사 머리, 동사 머리는 ETT에 ETT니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없네요. 그건 동사 접두어가 없고요. 동사 접미어는 있네요.
자, 템이라고 하는 것은 아타트티 우템텐너 그러잖아요. 예. 그럼 요거는 완료의 2인칭 남성 복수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끊어내면은 지금 여기 세 개인데 요거는 이제 좀 모음으로 온 거기 때문에 자음이 아니고 모음으로 온 거예요. 그래서 두 글자만 남아요. 자, 이렇게 두 글자가 남는 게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두 글자가 오면 두 글자 동사 이거나 여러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한번 따져보고 갈까요? 먼저 페 요드 바브의 경우 합쳐져서 여기 그 접속사랑 그 동사 머리하고 합쳐져 가지고 여기에 없어지는 경우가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페 눈 동사입니다. 눈은 첫 자에 점을 남기면서 사라지죠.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페 알렙 동사. 페 알렙 동사가 1인칭이 올 때는 이게 서로 합쳐지죠. 예, 그래서 이것도 두 글자가 남고요. 그 다음에는 뭐가 있냐면은 라멧 해 동사가 오면 해가 요게 탈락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있는데 본문처럼 아인 아인 동사의 경우 이렇게 두 글자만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본문의 경우에는 아인 아인 동사고요. 원형이 아사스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자, 아인 아인 동사가 뭐냐면 히브리어 동사는 세 글자로 되어 있는데 이 끝에 두 글자가 같은 자음이 나오는 경우에 본문은 싸맥 싸맥이 나왔죠. 예, 이렇게 두 개가 같이 나오는 동사를 아인 아인 동사라 그래요. 요 아인 아인 동사는 이렇게 분해를 하고 났을 때 세 글자가 그냥 다 보이면 강동사처럼, 예, 강동사처럼 그렇게 하고요. 두 글자가 보이면은 두 글자 동사로, 즉 특별하게 변하는, 예, 우리 저희 그 동사 무지개 마을에서는 옥탑방 동사라 그러는데, 예, 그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보니까 두 글자만 보이는 거예요. 그 옥탑방처럼 하는데, 그러면은 두 글자 동사는 예를 들어서 두 글자가 나오면 완료거나 분사잖아요. 그죠? 예, 완료거나 분사인데 여기는 완료거리가 있으니까 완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완료 2인칭 남성 복수, 예, 그 다음에 그러면 칼이 되겠죠. 예, 그래서 요거는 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접속사는 와우 계속법이 적용이 되고요. 와우 계속법이 적용이 되고, 예, 그 다음에 그래서 와우 계속법의 칼, 완료, 2인칭 남성 복수가 되겠습니다. 해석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예, 해석을 하면 그리고 아니면 그래서 그런데 뭐 이렇게 번역이 돼요. 너희가 요거 아사스라고 하는 동사가 눌러서 뭉개다, 누르다, 압착하다 그런 의미를 나타내고요. 칼일 때 짓밟다, 밟아 으깨다 이런 동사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짓, 와우 계속법이니까 완료면은 밟았다, 와우 계속법 적용하면 밟을 것이다. 너희가 짓 밟을 것이다. 그 다음에 레샤임, 요거는 라사라고 하는 형용사의 남성 복수형이죠. 그래서 요거는 사악한, 죄를 범한 요렇게 되는데요. 지금 요게 지금 뭐냐면은 이 동사의 목적으로 왔어요. 그래서 형용사가 명사로 쓰이면은 뭐뭐한 자인데 복수니까 뭐뭐한 자들, 그러니까 사악한 자들, 죄를 범한 자들, 예, 줄여서 악한 자들이라고 그랬고요. 말라기서에서 악한 자들은요, 예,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히 여겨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자들, 그래서 십일조도 엉터리로 하는 사람들, 예, 그리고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은 하나님께서 참으로 중요하게 말씀하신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로 통칭되는 그 약자들을 돌보지 않는 것에 대한 그런 표현이 되겠죠. 그 돌보지 않는 사람들, 예, 그래서 그들을 도울 마음이 없는 사람들, 그래서 그들에게 쓰여지는 십일조가 아까운 거죠. 그래서 좋은 것으로 드리지 않고 좋지 않은 것으로 드리는 그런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너희가 짓밟을 것이다. 키, 왜냐하면, 이 키는 여러 가지 의미가 쓰이는데 대부분의 번역본들이 왜냐하면, 우리 한글 번역 성경도 왜냐하면 이유로 번역을 했어요. 하야 동사고요.
요게 미완료 동사 접두어고요. 여기 이셰와 그러면 칼이에요. 그 다음에 칼 완료 요게 없으면은 3인칭 남성 단수고 우가 있으면 3인칭 남성 복수예요. 한번 확인을 해보고 갈게요. 자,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무지개 마을이 아니고 머리꼬리. 이게 아니네요. 다시 볼게요. 머리꼬리에서 자꾸 머리꼬리가 아니고요. 지도를 가야 되는데 무지개 마을 지도를 봐야 되는데, 예, 완료에서 강동사처럼 변하면은 여기 이셰바죠. 이셰바는 그 칼입니다. 똑같은 형태예요. 거기에 뭐가 온 거냐면은, 예, 요렇게 다시 제가 보여드리려고 그러는 게 지금 그런 히브리어 먹고 요거를 확인시켜 드려야 되겠네요. 자, 요거를 확인해야 되죠. 예, 지금 미완료죠. 미완료에 지금 이에 우가 왔으니까 3인칭 남성 복수가 되는 거죠. 죄송합니다. 제가 공부를 하다가 헷갈렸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칼 미완료 3인칭 남성 복수가 되고요. 왜냐하면 그들이 될 것이단데 요거랑 합치면 것이기 때문이다. 뭐가 되냐면 요게 에페르가 재예요. 재. 예, 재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 근데 재는 재인데 어떤 재냐면 타하트. 타하트는 뭐뭐 아래예요. 영어로 언더죠. 뭐뭐 아래, 뭐뭐 아래, 어디 아래에 있는 재입니까? 카포트. 카포트는 손이나 발바닥이 우묵한 곳, 그러니까 손바닥, 발바닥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오트니까, 오트면은 명사 여성 복수 어미죠. 그래서 발바닥들, 이거 손은 아니고 발바닥일 거예요. 왜냐하면 앞에 짓밟다라고 하는 동사가 나왔으니까요. 발바닥, 발바닥 이렇게 써야 되나요? 발바닥 아래에 있는, 그 누구 발바닥입니까? רגליכם 그랬네요. רגל이 발이란 뜻이고요. כם은 너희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짓밟다라는 동사가 나오니까 역시 여기 짓밟는 발이 나오네요. 요거는 명사 복수 연계어미죠. 그죠? 이거는 남성 복수 이게 인칭꼴이죠. 그죠? 요게 명사의 뒤에 왔으니까 소유격이 돼요. 그래서 너희의 복수 연계형이니까 발, 들, 의 그렇게 되겠죠. 예, 히브리어는 그래요. 우리나라는 그냥 발바닥 그러는데 이 사람은 발들의 바닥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개가 합쳐서 너희의 발바닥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하면. 근데 언제 그렇게 되냐면 그 날에 돼요. 여기에 파타흐가 있으니까 관사가 있는 거죠. 관사 남성 단수가 될 거예요. 명사 있고요. 명사에 관사 있고 관사가 있고 명사 남성 단수가 있고 여기에 관사예요. 여기까지 해가지고 그래서 그 날, 그 다음에 베는 in by with니까 그날에 그렇게 되겠죠. 그럼 어떤 그날이냐, 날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אשר는 관계대명사죠. 관계대명사는 관계사 역할도 하고 대명사 역할도 하고, 그래서 이 날이라고 하는 것과 뒤에 있는 문장을 연결해주는 관계사. 그런데 이게 명사를 꾸며주면서 이렇게 대명사 역할도 한다 그래서 이런 거를 관계대명사라 그래요. 예, 그 다음에 아니는 여기 1인칭 공성 단수 인칭 대명사죠. 나는 여기서는 내가 그렇게 되겠죠. 내가 עושה. עושה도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עושה는 우리가 잘 아는 거예요. 그죠? 첫 번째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무관한 머리도 없고 꼬리도 없고, 그 다음에 동사와 관계되는 동사 꼬리도 없고 머리도 없고, 그러면 강조인가 보니까 강조도 아니고, 완료인가 볼까요? 강조면은 히렉이나 푸알이 올 거고, 만약에 칼이면은 카메츠가 올 거고, 아니면 뒤에 뭐가 붙었다면은 여기에 샤와로 바뀔 거고, 그죠? 그런데 그런 거 다 아니네요. 그러니까 일단 강조가 아니니까 칼인데 칼의 완료는 아니에요. 그럼 완료 아니면 자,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주황색이 있고 여기 완료 있고 미완료 있고 그 다음에 칼 이렇게 해서 여기 보라색, 여기 보라색이죠. 요 중에 어디냐? 밑에 보면은 오에 있어요. 여기 뭐냐면은 칼 분사. 뒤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남성 단수. 그래서 여기 분사예요. 그러면은 아사는 그럼 무슨 뜻이냐? 원형. 아사는 행하다. 조금 지우고 갈게요. 자, 아사의 뜻은 행하다, 만들다, 뭐 이런 동사예요. 그럼 여기 분사로 쓰이는 거 쓰였으니까 행하는, 그래서 어떤 명사를 꾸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독립적 용법으로 쓰이면은, 아니면은 여기에 동사로 쓰일 수도 있어요. 동사로 쓰일 때는 이렇게 앞에 주어가 인칭되면 명사가 나오면은 동사로 쓰이거든요. 본문은 동사로 쓰였어요. 정동사처럼 이럴 때는 임박한 미래나 아주 생생한 표현이 되죠. 본문에서는 요거 두 번째 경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행하는 그 날에 이렇게 되겠죠. 그 날에 너희가 그 악한 자들을 너희 발바닥 아래에 그들은 너희는 짓밟을 것이다. 악한 자들을. 왜냐하면 그들이 재가 될 것인데 어떤 재가 되냐면 너희 발바닥 아래에 있는 재가 될 것이다. 언제 재가 될 거냐면 내가 행하는 그날에, 그러니까 여호와의 날에, 그런 뜻이겠죠. 예, 그 다음에 여기는 뭐 따로 해석할 게 없어요. 아마르 아도나이 체바오트, 아마르, 그렇죠. 요런 걸 가지고 우리가 기본형이라 그러는 거예요. 카메츠 파타오가 나면은 이거는 칼, 완료, 3인칭 남성 단수가 돼요. 이게 기본형이에요. 그래서 3인칭 남성 단수, 그가 여호와죠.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근데 여호와는 여호와인데 어떤 여호와니까 체바오트. 여기에 뭐냐면 군대란 뜻이라 그랬어요. 혹은 전쟁. 전쟁의 뜻이고요. 복수니까 그러면 전쟁들.
혹은 군대들 그렇게 되겠죠. 예, 그러니까 우리 한국말로는 한글 성경들은 이거를 만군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뭐를요? 여기 위에 있는 내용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오늘 본문이 끝납니다. 다시 한번 읽고 정리해드리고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והעשותם רשעים. 그리고 너희가 그 악한 자들을 짓밟을 것이다. כי יהיו עפר. 왜냐하면 그들이 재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 재는 이제 어떤 재요? תחת כפות רגליכם. 너희 발바닥에 아래에 있는 재가 될 것이다. 언제요? אשר אני עושה. 내가 행하는 그날에. 그리고 이 말은 אמר אדוני צבאות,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런 말을 지금 하는 겁니다. 예, 이것으로서 오늘 본문 내용은 마치도록 하겠고요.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공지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협조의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3시간 남았는데요. 요 3시간이 끝나면 헬라어 문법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기를 원합니다. 많이들 오셔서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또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 또 다른 분들에게 이렇게 공유도 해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아울러 기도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이 연구되는 일에 참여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